도착을 했습니다.
갑시다. 확실히 오픈 맞은 거죠? 그거 맞는 거 같은데요? 우리 빵 똑같이 나와.
이 층부터 돌겠습니다.
어, 코이찬. 작년엔 이거 사러 왔었는데 코이찬 사러. 그래서 사셨어요? 아니요. <laughs> 못 샀어요.
사실 오늘의 목적은 코트류예요.
여기 있잖아요.
야, 근데 여기도 예쁘다.
여기는 누가 봐도 점퍼류 아닐까요?
귀여워. 어? 저희가 태어난 연도예요. 저희가 태어난 연도. 저희라뇨. 손을 좀 그어야겠어요. 이십이 년.
오, 여기 건가 봐. 시연이. 어, 여기 가죽을 사셔야 돼.
가죽 잘 고르는 팁 이런 것 좀 알려줘요.
아, 몰라요.
이거 어떠세요? 이거. 이거 어떠세요?
와이드한 어깨를 한 코트가 유행이거든요. 이래 씨?
박한샘은 브랜드충이다. 브랜드 좋아요. 일로 와보세요. 어디 건지 설명 좀 해주세요. 어떤 브랜드인지. 어, 영국 브랜드인데. 디자인 전혀 안 보고 브랜드가 마음에 들면 한번 입어보는 박한샘이다.
제가 옷을 이렇게 입고 온 이유가 있어요.
뭔데요?
피팅룸에 들어가지 않아도 돼요.
어, 너무 좀 그런데요?
딱 적당하게 오버예요.
이십사만 원짜리. 리바이스.
그럼 좀 들어갔다 나오시면 안 돼요? <laughs> 안 돼요. 카메라 내려주세요.
이렇게 입고 온 이유가 있어요.
다 보인다고요.
안 보여요. 어, 괜찮다.
그렇게 네가 진짜 자른 거 있지 않냐?
어.
<laughs> 잘 어울려요. 아주 신나셨네요.
어. 느낌이 좋아요. 들어가는 느낌이 딱 내 거라는 느낌이 왔어.
당신이 그냥 리바이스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?
어! 내 건데 이거?
힙합 할 것 같지 않나요?
그러니까요.
근데 이렇게 입어도 괜찮다. 응, 괜찮다. 살만하다, 그치? 가격이 팔만 구천 원. 그녀의 낯빛은 좋지 않아요. <laughs>
바지가 만능인 것 같습니다. 제가 봤을 때. 역시 리바이스예요. 뿅 하면 이렇게 뿅 바뀌는 거야.
하나, 둘, 셋. 막 이런 옷 사면,
그치?
응.
아니, 따가워.
그래서 싫어요, 내가 니트를.
나 오늘 이렇게 입고 곱창 먹으러 가면 될 것 같은데? 내려가 볼까요? 어, 맨투맨 엄청 많아.
네 집에도 엄청 많아요.
어, 맞.
<laughs> 이렇게 밀어야 나갑니다.
아, 많이.
<laughs> 밀어 제껴야.
제 옷이요? 어머 어머.
입어보시겠다고요?
존입니다.
미아 방지용. <laughs> 뒤에다가 제 번호 새겨드릴게요.
어때? 어? 노래랑 딱이다.
그리고 어디 가실 건데요?
아, 뭘 못 먹을 것 같은데, 이거? 송이님의 프라다. 이거 좀 큰 것 같은데.
맞아. 하지만 송이님이 슬퍼하실 것 같은데. <laughs>
사지 않을 거래요.
산타?
산타.
송이님 원피스죠.
티베리안 줄 아나 보다.
너 겨울 되면 후회한다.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. 네? 귀엽다.
응, 귀여워.
쪼일 수도 있네.
어, 조이는 게 좀 특이해. 버클.
응, 응.
혼자에서 봤던 거다. 방법이 있어 그거. 아 그래? 어 근데 나는 방법을 모르는 것 뿐이야? 어 어. 방법 이거 이렇게 묶는 거 아니야?
어떻게 생각해?
빨리 벗었으면 좋겠어, 조금. <laughs>
자, 윤민혜 씨가 골라준 옷 입기.
유튜브 각은. <laughs> 야심차게 변신하고 오겠습니다.
아니 나쁘지 않아. 좋아하실 것 같아. 우리 며느라가 하실 것 같아. 굉장히 비싼 옷입니다.
진짜 밍크인가 봐. 이거 어떻게 알아? 이거 진짜 어떻게 하는 거야? 여는 법을 몰라서 못 입겠어.
안돼, 비켜보세요. 내가 못하는 어머, 어떻게?
아, 이런 거 안 해보셨어요?
아, 올리셔야죠. 아니 정말 부러, 부러질까 무서워가지고.
잘 어울려, 개찰떡이야. 너무 잘 어울려요. 제 결혼식에 그러고 오세요. 아우, 만족합니다. 그녀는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.
이렇게 스트링이 이렇게 있으면은 이렇게 조이면은 이게 없어서 계속 이렇게 넘어가잖아. 바람 불면 이렇게 슉 넘어간단 말이야.
대한민국의 바람이 <laughs> 어디 저기 북경에 되게 추운 데 가시나 봐요.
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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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이게 그리고 솜이 약간 좀 적어.
그렇다니까?
너랑 안 산다?
응.
백 번 고민했지. 사기로 했어. 팔만 구천.
<laughs>
가시죠. 어.
그녀는 돈을 쓰러 갑니다.
인스타그램 올려주시거나 혹시 올려주시면 또 추가로 하시면 돼요.
아, 그러면 그거는 지금 아, 네,
어, 가시는 길에 해주셔도 돼요. 네, 감사합니다.